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장 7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장 7절에서 8절. 전도사 빨리 읽어주세요. 빨리 읽어주세요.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장 1절 7절에서 8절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신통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떤 식으로? 네, 이 지구가 신통일이 되기를 원해요. 이 신은 뭐냐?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고린도 후서 4장 4절을 빨리 읽어보시면 이 세상 신들이, 이 세상에 신들이, 신이 얼마나 많아요. 이 신들이 그리스도를 희미하게 가려놨다.
아멘.
근데 그 그리스도는 누구냐? 하나님의 형상이시더라.
아멘.
근데 이 그리스도가 우리들 마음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이 땅에 누구든지 이 지구에, 지금 이게 지구예요. 이 지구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아멘.
히브리서 11장 3절에 모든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알아라.
아멘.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전 세계가 지금 몇 나라? 237개 나라쯤 된대요. 그리고 이 지구의 인간들은 지금 74억에서 한 78억쯤 된다 그래요. 근데 지금 뭐가 왔어요?
주여.
이 지구에.
코로나.
코로나가 왔잖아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야? 시기가 때를 정신 차려서 깨달아야 알아요.
아멘.
제가 여기 왜 왔는지 알아요? 통일, 이 교회가 신통일이 되기 위해서 왔어요.
아멘.
독수리 오라버니가 오라 그래서. 왜? 지금 이 전 세계는 뭘로 통일해야 되냐? 그리스도로.
아멘.
에베소 1장 10절에 하늘이나 땅이나 뭘로? 그리스도로 통일해라.
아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이 신통일이 그 제단이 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다고요.
아멘.
왜? 오늘날에 많은 제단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바깥에서 알아봤어요. 제가 여기 왔는지 알아요? 통일교단이 돈도 많고 전 세계에 많은 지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여기 왔다고요. 왜? 이 통일교단이 신으로 통일되기를 원해요. 무슨 뜻? 그리스도.
아멘.
그리스도는요, 누구든지 이 마음 안에 있으면 지나간 거 다 무효. 무효! 이제부터 새로운 피조물. 무슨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거듭난다고요.
아멘.
그래서 걱정할 게 없다고요.
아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으면요, 모든 문제 끝이에요.
아멘.
그분이 내 안에 있는데 뭐가 무서워? 뭐가 무서워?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도 있잖아요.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가서 무슨 복음 전했어요?
그리.
그리스도. 그런데 그 사마리아 성에 귀신이 다 도망가고 중풍병자가 다 나고 앉으면 못 걷는 사람이 다 걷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고 히브리서 13장 8절이 있잖아요.
아멘.
그러면 오늘 이 전 세계 지금 237 나라에 74억에서 78억 인구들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고요.
아멘.
무슨 정신? 시기와 때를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7절 있잖아요. 만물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아멘.
근데 뭐야? 자꾸 도토리 키재기를 해요. 저는 간 데마다 한 바퀴 나서 죽겠어요. 성령 하나 가지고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어요. 뭘 받으면 된다고? 성령만 받으면 돼. 성령.
아멘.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이 되라.
아멘.
하나님 증인이 그리스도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야 되죠.
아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전 세계 어머나 통일교단이 돈도 많고 지교회가 많다는 거야.
아멘.
아, 그럼 나 여기 가서 전해야지.
아멘.
아, 독수리 오라버니를 우리 저 최병철 목사님 국회방송에서 만났다고요. 그런데 이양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은 여기 통일 신통일 이런 데가 있다고 가자고 그래요. 그럼 가야죠. 그리스도 교단 만들어야죠. 그러면 전 세계가 통일교단으로 다 안 오겠어요?
아멘.
우리는 오늘 이 시대는요, 이 교회 우리 교회 없어요. 왜? 오늘날 왜 그랬을까요? 신학을 학문으로 가르쳐서 그러죠. 학문으로!
아멘.
제가 보니까 신학은 학문이 아니에요. 성령의 성령. 왜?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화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한테 받아서 성경 구약과 신약을 쓴 거라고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때, 하나님 때가 있어요. 자기 때, 자기 비밀을 전도로 나타내는 거예요. 전도로.
아멘.
근데 이 땅에 지혜 있는 자 지혜 다 멸하고, 총명한 자 총명 다 가리고, 하나님이요 어떻게 해요?
아멘.
지혜 없는 자를 들어서 쓰고, 학식 없어도 괜찮아요.
아멘.
나이 많아도 괜찮다고요.
아멘.
아무것도 못 배워도 초등학교 안 나와도 돼요.
아멘.
나이에 상관없어요.
아멘.
외모도 상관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뭐만 받으면 돼? 성령만 받으면 돼. 성령.
아멘. 아멘.
근데 제가 많은 이런 자리 와봤어요. 서류가 도토리 키재했잖아요. 얼마나 제가 화가 나갔어요. 한 시간. 한 시간 뭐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성령 받으면은 성령님이 말하는 거. 이 안에 누가 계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 안에 여기가 성전이다. 너희 안에 성령님이 여기 계시다.
아멘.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네가 말하는 거 아니야. 너희 안에 아버지 성령이 하는 거야.
아멘.
누가복음 10장 20절 너는 그때그때 걱정하지 마.
아멘.
그때그때 가르쳐줄게. 성령 받은 사람 안 무서워요.
아버지 아멘.
내가 뭘 어떻게 내 입을 어떻게 해요? 그냥 기도하고 나오면 성령님이 주관해 주는 대로 하면 되죠.
아멘.
논문이 어딨어? 설교가 어딨어? 각본이 어딨어? 성령님이 가면 그냥 가면 맡기면 성령님이 다 해줘. 근데 오늘 너무 감사한 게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 부어준대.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이 말세에 하나님 부어준다는데 늙은이는 꿈을 꾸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어린이는 예언한대.
아멘.
얼마나 좋아요. 근데 오늘날 뭘만 받으면 돼?
성령만 받으면 돼요.
아멘.
근데 성령을 어디 가서 받아요? 가만히 있는데 성령님이 뭐 줄까봐요? 안 속아요, 안 속아. 하나님은 시편 139편 1에서 5절 보면 우리 앉고 서고 눕고 자고 다 보고 계신대.
아멘.
그리고 열왕기상 8장 39절에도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예? 각 사람 마음 다 여기 계신 목사님들 마음 다 알고 계셔. 응?
네.
행위 다 기록하고 계시다고요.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은 반드시 너희 몸으로 행한 대로 각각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갚아준대요.
아멘.
그리스도가 누구야? 하나님이지.
아멘. 아멘.
근데 안 무서워요? 성령 받으시고 나와서 하시면요, 하나님이 자기 비밀을 다 가르쳐주세요.
아멘.
그래서 1시간 설교해도 잠이 안 와요. 2시간에도 잠 안 와요. 왜? 본인이 하는 게 아니니까. 예? 왜? 하나님 비밀이 척척척척 나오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시는 뭐예요? 시기와 때라. 때와 시기. 근데 때와 시기는 누구야? 마태복음 24장 34절에 35절도 그랬어. 때와 시기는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 근데 성경 66권은 천지는 없어지나 내 말은 다 이루어진다.
아멘.
근데 그때는 아들도 몰라, 천사도 몰라, 아버지만 알아. 그러면 오늘 이 시대도 아버지가 이 지구를 지금 24시간 지구를 돌고 있지만 아버지가 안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전 세계 하나님 아버지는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데요.
아멘.
그리고 어둠과 빛이 똑같으시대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거짓말 못해요. 다 기록한다는데. 그래서 이 지금 지구가 24시간 이 안에 돌고 있지만 지금 코로나로 얼마나 코로나뿐이에요? 슈퍼 태풍, 토네이도, 또 불이 나서 막 타고 물이 막 넘친다고 그래. 그러면요, 시기와 때를 여러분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요, 베드로 사도님이 그러셨어요.
아멘.
전서 4장 7절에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17절 하나님 집에서부터 심판이 베풀어지더라. 안 무서워요? 의인이 겨우 구원받는다.
아멘.
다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나 예수 믿는 사람 다 받으면 좋겠어. 근데 의인이 겨우 겨우 구원받는데. 그러면 어디요? 마태복음 7장 20에서 20절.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지만 다 천국 못 간다.
아멘.
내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 권능을 해도 난 너희들 몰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멘.
오늘날 얼마나 교회가 많아요. 말씀 전하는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전도사님 스가랴 13장 7절에서 9절 빨리 읽어보세요. 성경 있는 사람들은 빨리 찾아보시고요.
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때가 가깝다. 여러분들 복 받으려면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고 들어야 되고 지켜야 돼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아멘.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 내가 내 손을 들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아멘.
뭐야? 이 땅에 뭐야? 목자 3분의 2. 이 지금 이 지구에 237 나라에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저는 모르지만 3분의 2는 목자를 쳐버린대요. 두려워하세요. 앞에서 나와서 말씀 설교하시는 분들. 또 3분의 1은 여기서 은같이 금같이 연단해가지고, 근데 3분의 1을 목자를 치면 양들이 흩어진대. 양들이 흩어진대요. 그러면 그 양들이 어디로 오겠어요? 성령 받은 사람한테 오지요. 왜? 시기와 때를 가르치니까.
아멘. 아멘. 아멘.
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나오셔서 정말 나는 이런 데 많이 가봤어요.
네.
하나님이 왜 이런 데를 보낸지 몰라요. 근데 여기를 내가 자진해서 온 거예요. 왜? 신통일 만들자고요. 이 재단이 돈도 많고 지교회가 많다니까 저는 이 교회를 진짜 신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누구야?
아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저 독수리 오빠는 오라버니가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는 비밀이다.
아멘.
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다 감춰져 있어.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지구가 하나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저는요, 이 성전이 진짜로 2022년에는 정말 이 신통일로 하나 되기를 원해요. 그리스도고 하나 되면은요, 저 바깥에 있는 교단이 다 몰려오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아멘.
2단 소리 들어도 괜찮고 3단 소리 들어도 아멘.
아멘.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